우리 동서발전은 탄소 중립 실현과 에너지 복지 향상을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에너지 소비가 많은 대규모 사업장뿐만 아니라 중소제조기업과 공동주택, 지역사회 소상공인 등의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추진하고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이번에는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통해 울주군 소재 지역주민 공동이용시설 일곱 곳의 에너지 효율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은 지난 십사 일 울산 울주군 가족센터에서 효율이 낮은 노후 에너지 설비를 개선하는 울주군 농어촌 에너지 효율화 지원 사업을 완료하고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은 한국주택에너지진단사협회와 손잡고 울주군 소재 지역주민 공동이용시설인 울주군 가족센터, 성모의 집, 다우리 어린이집, 구영 우미린 이 차 아파트 등 총 일곱 개 건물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엘이디 조명, 냉난방기, 히트펌프, 단열, 창호 교체 공사를 육 개월간 진행했습니다.
올해 사월부터 울주군 소재 지역주민 공동시설 일곱 곳을 대상으로 에너지 효율화 지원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 사업은 농어촌 지역의 에너지 복지를 향상시키고 탄소 중립 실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주군 가족센터 등 일곱 개 건물은 에너지 효율화 지원 사업을 통해 월 평균 전기 사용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절감하고 연간 총 약 삼천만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절감된 비용은 공동시설 복지 향상 재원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김영문 동서발전 사장은 이날 준공식에서 에너지 효율 개선을 통해 전기요금 인상에 따른 부담이 완화되기를 기대하며 지역사회 에너지 비용을 아끼고 탄소를 저감해 친환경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